어떻게 화개장터, 아, 그 몇 년 전에 한번 물 난리 나가지고 그쪽에 다 잠겼었는데 지금 다 회복됐겠죠. 그거. 엄청나게 그때 그 무슨 그 화개장터 재첩국이 맛있는데.
그거 먹었어요.
<laughs>
방송 탄 집이라고.
아, 재첩국이
시원하게 잘 끓였더라고.
그 유명해요. 여기 섬진강 물이 거기까지 막 광양만 거기까지 간다고 하더라고. 여기 우리 집 흐르는 물이. 하,
엄청 멀던데 150m인가.
그렇게
거기는
되는가요? 1시간 한 20분 걸렸는데 내가 전에 이렇게 오는.
거기는 한 130km 되나?
어허.
1시간 한 20분.
음.
거기서 또 한참 더 가요. 그 우리 갔던 집에.
아, 그 뭐 지인 집이세요?
아니 그냥 그 어제 뭐 갔더니 뭐 마시는 것도 주고 뭐도 주고. <laughs> 그래.
<laughs>
커피 물 끓었어요.
어, 한잔 하고. 어떻게 참 어떻게 <clears throat> 어찌셔요 몸이?
몸은 좀 가벼운데 여기가 이렇게 아프네요. 안 아프던 게 오히려. 여기가 원래 아팠던 데인데 치료돼 갖고 덜 아팠었는데 이게 가볍기는 한 것
아, 아, 저 오늘 아침 해봐야지 또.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치유를 이제 그 유튜브를 안 보고 오셔서 그러는데 이렇게 오시려면 며칠 잡아놓고 완전히 이렇게 하게 이렇게 하고 와야 하는데 이렇게 막 와서 오셔가지고 막 뭐 어디 갔다 저기 갔다 이러니 이게 어떻게 이게 얼마나 이게 힘드셔 이게. 아유, 어저께 그 사장님이 나 진짜 나 그런 경험은 처음이네. 어떻게 여기서 음풍이라고 해요. 읍으로 무협에서 그 동굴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하다 들어갈 때 동굴에서 이 싸늘한 그 기운이 나오잖아요. 그것이 나오더라고. 세 번 했는데 두 번 만에 다 나오고 세 번째는 없어졌어요. 내가 볼 때 그러니까 앞으로 변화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 그것이 도사리고 있으면 내가 볼 때 안 돼요. 제 아무리 해도 그 회복 안 돼요. 근데 그것이 나왔거든? 그러니까 이따 또 한번 더 해보면 알아요, 이제. 한 잔 마시고. <laughs> 난 그런 경우는 또 처음이에요. 바람 같은 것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 우리가 이렇게 산에 같은 데 갈 때 동굴 들어갈 때 이렇게 들어가면 막 싸늘한 것이 나오니까 막 흠칫하거든요. 그것이 나왔어요, 그것이. 그것이 사람 눈에 안 뵈니까 누가 그걸 빼요, 이 세상에서. 누가 알아. 그러면 그런 것이 있으면 어떻게 되냐? 거의 절대 안 나서요.
나는 요즘 손이 저려가지고
전신이 가볍고 무릎만 아프다. 굉장히 좋아지시고 있는 건데,
손 저리는 건 안 나요.
아, 나 좋아져요.
<laughs> 맞아.
그것도 다 해야 돼. 한번 그 사모님 모셔보세요. 이제 오늘 한번 이제 어제 했으니까 오늘 체크를 또 해.
한번 조금만 닦고.
아, 이쪽으로 조금만, 아니 이쪽으로 조금만, 예. 좀 이렇게 정나무로 이렇게 쓰시는 게 좋습니다. 어제보다 굉장히 한 5배, 10배 좋아졌는데, 이제 지금은 약간 양손 끄트리하고 여기 천장관절하고 무릎 쪽에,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곳 제 표시가 나갔는데 굉장히 좋아졌어요, 지금. 지금 이제 한번 아침에 오면은 아주 이제 뭐 거의 그 98% 완치된다 이렇게 생각되네요.
이게 이제까지 막 열심히 일하시고 연세 드시니까 이제 이게 그 쌓여가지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게 막 이 업장이나 한 가지예요, 이게. 그래서 이것을 소멸을 다 시켜버려야 이게 그 몸이 가벼워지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거의 업장이 소멸되고 있어요, 이게. 어제보다 한 5배에서 10배 지금 이게 빨라졌거든요. 이 치유 이거 되는 게 거의 다 없어졌어요. 이렇게 몇 번 오니까 이제. 그 사기 이게. 그 손을 조금만 뒤로 이렇게 여기 손에서도 많이 나와요. 그냥 95%는 풀어졌는데 한번 움직여 보세요. 걸어보세요.
이게 뻥 여기 오래 서 있었으니까. 이게 한 자세로 오래 서 있었으니까.
좀 앉아 있다가 사장님 이렇게 오시죠. 하시고 이제 한번 해봐야 돼. 아, 의자. 의자, 의자. 이제 앉으시죠. 제가 생각할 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정상 사람하고 똑같이 됐거든요. 그냥 이제 살이 차오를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이게 사람이 원래 이렇게 파이고 오면 저절로 낫게 돼 있거든요. 그것이 안 됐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사기가, 기가 막은 거예요. 근데 이제 내가 볼 때 없어졌어, 그 사기가. 그러니까 하늘에서 이제 낫게 해요, 저절로. 막 저는 이제 그 중간 역할만 하는 겁니다, 이게.
제가 볼 때 평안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가서 하면은 내가 볼 때 굉장히 좋아지실 거예요. 이제는 이 뭐라 할까, 하늘에서 낫게 해줘요. 이렇게 되면은. 어머님 이제 다시 한번 열로 오시죠. 사장님 이제 걱정을 많이 안 하셔도 굉장히 평안해졌어요, 얘가. 그러니까 좋아지실 겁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가셔서 보시고 전화하시고 또 어머니 한번 이제. 어제는 막 진짜 뭔 이렇게 사람 몸에서 서늘한 바람이 나오는가 했는데 그게 없어졌어요. 없어요. 아까 오래 서 계셔서 그랬어요. 지금 한번 다시 걸어보세요. 네.
또 어깨가 묵직해.
어깨요?
어깨가
운전하셔서 그래, 오래.
피로가 쌓여서 그런
네, 있어요. 약간 있어. 운전해서 그래.
거야. 오다가 또 저기 신호위반 딱지 끄는 것 같아요.
아휴, 이게
신호위반 얼마였나 한 번도 안 끊어봤는데.
몇만 원 나올 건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천천히 다니셔요.
아니 천천히 왔는데 딱 이렇게 무슨 얘기하고 옆에 쳐다보다가 보니까 이미 중간에 왔는데 빨간불이더라고.
네.
그래서 그냥 와버렸지. 신호위반이 한 7만 원 하나?
글쎄, 나 옛날에 한 5만 뭔가, 아이, 그 잊어버리세요. 그 이제 하다 말다 그냥.
7만 원.
괜히 그 생각하면 몸 상하고 돈 나가니까 그냥 잊어버리세요.
아, 그래가지고 스트레스에 지금.
그냥.
아, 타동네 왔다고 더 벌금 내고 가네. 아,
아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르니까 잊어버리고 살아요.
딱 쳐다봤는데 찍히는 건 안 보이는데 <laughs> 반짝하는데 반짝하는데. 잘해.
제가 이런 일이 있어요. 이제 와서 배 마도로 써다가 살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가 이제 뭐 보증을 섰어. 근데 이제 능력이 안 돼서 못 갚어, 상대가.
음,
그래서 처음에는 미운 마음이 들다가 나중에 내가 마음을 바꿔먹었어요. 아이고, 이거 부자가 천국 가기는 낙타가 바늘구멍 통과하기보다 어렵다는데 저 사람이 나 부자 안 되게 해가지고 천국 가게 하려고 그랬다 하니까 그 안 미워지더라고. 그렇게. 그래서 아이고, 천국 가게 하려고 내 돈 뭐 그렇게 띄어먹었구나.
그러니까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렇게 사니까 또 뭐 이렇게 해서 그 뭐 그런 대로 그냥 사라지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뭔가도 찾고 뭐 그 공장도 지어지고 약초 공장 또 뭐 약초 산도 사지고.
음.
그래서 아이고 그냥 걱정 근심 없이 그냥 하고 그냥 부자가 되든 뭐든 그냥 복을 잘 떼가지고 감사하고 살자. 이제 그렇게 좀 더 있어요. 이 문제는 오래 해서 그러셨을 거예요. 90% 풀어졌거든요. 한번 또 이제 한번 다시 또 걸어보세요.
아유,
가벼우시죠, 어깨랑?
네.
<laughs>
이게 이 무릎이 이제 좀 천천히 워낙 이게 심했던 거라.
그게 지금 고쳐졌을 때는 변형이 지금 좀 왔거든요. 이쪽으로 이렇게 변형이 안 와야 되는데 기가 이게 잘 통하면 그것도 병원도 변형도 바르게 만들어요.
예, 이쪽으로 이렇게 좀
기가 사람 힘으로 도저히 못 맞추는 거예요, 이것이. 그래서
수술해야 되지. 그 다음에
아니 갔어.
종아리가 땡땡. 그래, 조금
잠깐만 또 세웠어요. 여기까지 오셨는데 멀리까지. 이거 이게 이 세상 떠날 때까지 건강해야지. 뭐 부귀영화 권세 돈 그것이 나름대로는 조금씩 중요할지 모르지만 건강 잃어버리면 다 필요가 없어요.
소용없어.
그거. 이게 평상시에 진짜 이거 뭐라고 할까요? 일이 이렇게 많이 있어도 그 욕심 없애버려야 돼요. 거기서. 아이고 모르겠다 하고 그냥 내 몸 편하고 우선 좀만 하고 말해야지. 그 일을 하려고 욕심 부리면 죽어버려요. 이제. 제가 이 시골 와서 깨달은 것이 36년 됐는데 36살에 들어왔으니까 30년 됐구나. 일을 하루에 2시간 이상은 하지 말자요. 이제 내가 느낀 게.
근데 그게 돼요.
아니, 난 그렇게 했어요. 하기도 싫고, 이제 뭐 해봤자 부자 되는 것도 아니고, 아, 이거 끝이 없어요.
네, 끝이 없어.
그거 뭘라고 하냐고, 그뭐.
끝이 없어. 일이 항상 밀려 있으니까 속도.
그래서 포기해버려야 돼요. 그거. 하나는 포기해야 돼. 건강을 택할래, 일을 택할래.
음,
평창 가셔서 일은 다 아궁이에다 집어넣어버리고 다 태워버리고 <laughs> 아이고 이제 나 편하게 살자.
음, 음,
그렇게 돼요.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게 안 하면 진짜 후회합니다. 나중에. 지금 그 요양원이 이제 생기기는 생겨야 하는데 옛날 고려장 부모 갖다 버리는 거 지금 그렇게 나오잖아요.
음, 음.
그 고려 자꾸 인생 끝나는 거지요.
<laughs>
이제 그 뭐라 할까, 요양원 오는 분들은 내 말이 참 기분 나쁘게 들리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쩔 수 없다니까. 그게 자식도 못 돌봐요.
거기 들어가면 죽는 거야.
예.
그렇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 세 군데를 인생에서 들어가지 말아야 돼요. 세 군데.
병원, 경찰서,
병원, 감옥, 요양원, 이 세 군데 가지 말아야 돼요.
경찰. 아,
이제 또 많이 없어지고 또 깔아보세요.
응.
자꾸 이거는 해봐야 돼요. 별로 갔다 오세요.
워낙 심하게 그런 거라
나 좀 그래도 좀 나으셨을 거예요.
부드러워.
조금씩 조금씩.
예, 예,
어때요? 지금 많이 좀 편해졌나요?
예, 편해졌는데 확실히 아래 보니까 종아리 뻣뻣하던 게 많이 좋아지긴 해.
예. 자, 이제 또 오세요. 그렇게 하면 자꾸 나타나거든. 또 한번 빼면 아마 이제 거의 완벽해질 거예요.
음.
이제 부드러워졌어. 금방 전에도 약간씩 찔러놓는데, 사람 인생 80년, 90년, 100년 산다고도 이게 너무 짧아가지고
<laughs>
뭐 얼마나 하면 그냥 죽어버리니까. 제가 무공을 익힌 이유가 옛날 도사들은 그래도 100년 전에 청나라 저런 데 도사들은 한 120년 살았더라고요. 그때 건강하니.
음.
그래서 내가 그 무공을 다 익힌 거예요, 지금 그게. 그래도 120세까지는 날라다녀야 좀 살았다 하는 거 아닌가, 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더 풀어졌어.
또 하루 종일 운전하고 가면은 또
또 그러는데 이제 잘 풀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서 휴식을 취하시고, 아니, 그 아침 돼도 막 해서 몸부터 막 이렇게 부드럽게 운동해가지고 이렇게 심한 운동하면 안 돼요, 절대.
일어나기 전에 자전거 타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부드럽게.
누워서 자전거.
지금은 이제 지금 더 부드러워졌거든요.
예.
그 정도 오시면 이제 만약에 오시면 한 2, 3일 잡고 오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계속 풀다가 계속 가는데 막 이렇게 급하게 왔다 갔다 해버리니까 뭐 피곤해가지고 이거. 자, 그 아버님도 굉장히 좋아하실 거고. <laughs> 평창까지 멀리 가시려면 걱정 그렇게 안 하셔도 돼. 내가 볼 때 어저께 탁 싸늘한 막 서늘했거든요. 그것이 나가버리 빠져나갔어. 그러니까 변화가 있을 거예요. 가셔가지고. 지금 그래서 아침에 해보니까 예, 거기서 여기서 빠져나갔어.
날 것 같아?
이쪽에서.
이거 날 것 같아, 여기?
아니 그것이 있으면 안 왔는데 그 기운 그 막 서늘한 것이 나왔거든요. 그게 좋아져요. 무조건 좋아져요. 그러니까 또 이제 저는 그걸 느껴서 말하는 거니까 그 기회와 에너지를 그러니까 사장님 자신도 자신감을 가져야 돼요. 없어요. 내가 그래서 금방 아침에 해보니까 이제 그것이 없어졌어. 그 막 그 나쁜 기운이. 아무리 무엇을 먹어도 그 기운이 나쁘면 안 낫습니다, 이게.
기운 나쁜 것도 빼고 또 좋은 약으로 맨날 가글 하라고 또 줬고 다 낫겠네 금방.
내가 이거 한두 포, 내가 저거 3일간 되는 거 그냥 드릴 테니까 먹어보고 안 맞으면은 안 오시면 난 안 오고.
아이,
내가 다린 거 여기 내가 먹고 있어요, 난 아침마다.
음.
그래서 이제 뭐 두 분이 가다가 어떠시더니 5포 넣어놨으니까 맞으면은 드시고 안 맞으면은 드시지 말고.
아이 그래.
그래서 무지무지하게 강해요, 사람이.
한두 번 먹어가지고는 잘 몰라요. 아, 오갈피.
아니, 오갈피만 드는 게 아니라 오갈피만 다리면 이 혀가 말려서 못 먹어요. 강해가지고.
드셔보시고 좋으면은 이제 시키세요. 왜냐하면은 저는 꼭 먹거든요. 그래서 그 50년 동안 술을 안 끊고 마셨다가 내가 2달 전에 뭔 계기로 해서 끊었는데 더 강해져서 저거 타가지고 마셔요, 소주에다가. 다른 사람 같으면 벌써 알코올 중독자에서 다 죽었어요, 여기 100명. 나는 더 강해졌어, 저걸 타서 마셔가지고. 그리고 한 120년 날라다니려면 강해야 하거든. 그러니까 나는 저런 약초를 만들어서 준비를 한 거예요, 제가. 술을 마시더라도 꼭 혼자 사니까 밤에 이렇게 하면 막 심심해가지고 소주 900ml에다가 저거 한 포 타가지고 마셨어요, 오가피. 그래서 더 건강해져 버린 거예요. 30년간 마셨네, 여기서.
아이.
그래도 다행이죠. 하늘이 굉장히 사랑하셨고 도왔죠. 깡소주 마셨으면 죽었어요.
아니 우리 그저 평창.
아, 예, 조심히 가세요. 아유, 이거 뭐 치료 어저께 와서 받으시고 구례 갔다가 여기 와서 체크 한번 하고 아침에 이제 강원도 평창으로 가야 합니다. 아이고, 이 갈 길이 또 멋인데 아주 몸이 다 부드러워지셔가지고 두 분 다 이제 출발했습니다. 아이고, 이제 건강하시겠지.